다음 주.
번화한 호텔이 불에 타 수많은 희생자를 낳았습니다.
죽음의 조야, 죽음의 조. 모든 에이스들이 다 있는.
하필이면 이렇게 산조에 다 모아놓으셨네요.
아, 뭐 약점 없어. 이거 윤주석 군 어떡하죠?
여기까지?
최악의 상황이 나왔습니다.
K-팝 스타 시즌 2.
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봐. 믿을 거라 생각하지 마. 네가 한 말 모두 헛소리 소리 소리니까. 있는 대로 내게 말해봐. 나를 그만 가지고 놀아. 내게 한 말 전부 헛소리 소리 소리 같아 너.
감고 꼭 감아도 보이는 사랑 자꾸 나를 울려서 가슴 속에 숨겨둔 단 한 사랑.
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한 사람 다시.
수빈 메이크업 코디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현대종합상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창조의 아침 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한국형 청바지 이기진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화물운송 한국트럭 콜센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